국방부 관련된 발표를 담당한 복지국가 소사이어티의 배경민이라고 합니다. 저는 불자인데 방금 Hwang 기자님이 얘기하신 거 정말 저는 100% 공감하고요. 뭐 조계종 종단에 있는 돈으로 해도 뭐 저 정도는 살 수 있으니까 이제 불교의 돈을 써서 좀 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잠깐 듭니다. 네, 말씀드렸듯이 저는 이제 국방부 사업을 주로 봤는데 먼저 발표 드릴 거는 이 현역병들에 대한 레이저가 나오는구나. 현역병 건강보험 부담금에 대한 이야기를 좀 드리려고 합니다. 이게 우리 여기 남성분들 꽤 계신데 군대 가셔서 월급 얼마 못 받으셨는데 밖에서 병원 진료받고 이러면 돈도 따로 냈잖아요. 근데 이게 뭐냐면 이게 그래서 이제 94년 아니구나 2004년에 법이 개정이 됐습니다. 현역병들이 휴가, 외출, 외박 시에 민간병원의 진료를 받을 경우에는 국방부가 공단 부담금을 납부해라 라는 식으로 법이 만들어졌는데요. 이게 이제 사유가 뭐냐면 군 병원의 진료 능력을 초과하는 환자, 응급환자, 격오지 부대 환자에 대한 민간병원 진료비 지원 등 진료 여건을 보장하라라고 하는 내용입니다. 그래서 이 현역병 건강보험 부담금은 2004년부터 사업이 시작됐는데요. 현역병이 민간병원을 이용하면 당시 2004년 이전에는 건강보험 적용을 받지 못했기 때문에 돈을 다 냈어야 됐습니다. 굉장히 부담이 컸겠죠. 그렇기 때문에 보호자들의 불만과 민원이 끊임없이 제기가 됩니다. 당연하죠. 왜냐하면 군 병원에서 치료를 받으면 무료인데 군 밖에서 나가면 의료보험 지원도 못 받는 상태에서 돈을 다 냈어야 되니까. 그래서 굉장히 불만이 많았고 따라서 이 법이 2004년에 만들어지게 됐습니다. 그런데 이게 왜 문제냐면 분명히 사업도 좋고 내용도 괜찮고 혜택 받는 사람도 많은데 왜 이 사업이 문제냐? 보시면 2016년도에 레이저가 뭐지? 2016년도에 보면 예산이 이만큼이 잡혔습니다. 이게 얼마냐면 349억 원쯤 됩니다. 그러니까 350억 정도가 배정이 됐는데 실제 결산 금액을 보면 564억이 나갔습니다. 이게 뭐냐면 병사들이 군병원에서 제대로 된 진료 치료를 못 받으니까 외부로 나가는 비율이 매년 높아지고 있다는 겁니다. 그렇다 보니까 지금 보시면 2016년도에 349억이었는데 2017년도에는 404억을 요청했습니다. 한 20% 정도가 올랐는데 올해 또 487억을 요구를 했죠. 그러니까 20%씩 계속 올라가고 있는 겁니다. 근데 이 487억이라는 돈 자체가 2016년도에 결산했던 564억보다 작은 돈입니다. 이건 좀 이상하지 않습니까? 분명히 예산 소요가 계속해서 이렇게 나가고 있고 올해는 아직 최종 결산이 안 나왔지만 얼마가 될지 모르는 상황인데 겨우 487억밖에 보장 예산 요청을 하지 않았다는 거. 이거는 적절성이라는 측면에서 일단 문제를 잡을 수 있을 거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러나 의료비 지원의 정당성에서 따져보면 우리나라 국민건강보험법 제60조에 따르면 이제 국방부 장관이 연간 들어갈 것으로 예상되는 요양급여 비용을 대통령령으로 정하는 바에 따라 미리 공단에 예탁하여야 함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앞서 보셨던 이 349억 원, 404억 원, 그리고 내년에 집행될 487억 원은 국방부가 회계 연도가 시작하면 예산을 배정받아서 국민건강보험공단에 예탁하는 금액입니다. 우리나라 지금 장병들이 돈을 치료를 요만큼 받을 것 같으니까 우리가 이만큼을 미리 납부를 해둘게라는 거지 치료받는 전액에 대해서 해준다는 건 아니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계속 이렇게 로스가 생기죠. 오버하는 금액이 계속해서 생기는 겁니다. 2016년도 예산도 보시면 349억 대 564억, 거의 절반 이상이 더 지출이 된 상태죠. 그런데 의료급여법 제3조에 의하면 병역법에 의거해서 의무복무를 하는, 그러니까 일반 장병들로 병사로 가는 친구들은 기초생활보장법상의 의료급여를 받을 수 있게 돼 있습니다. 그러니까 병원 가면 1종 병원의 의료기관에서는 1,000원만 내면 되고 2종은 1,500원, 3종은 이제 2,000원 정도씩만 내면 되고 입원 치료에 대해서는 전액 국가가 부담을 해야 되는 형태입니다. 왜냐하면 의료급여 대상자니까. 이거 또 애니메이션이 저도 잘렸네요. <laughs> 그래서 이거는 이상하다. 왜냐하면 의료급여 지원을 받는 경우에는 제가 한 달에 2만 원 이상을 쓰면 그거의 50% 금액을 지역에 있는 지방의 의료 그 기금에서 충당해주게 돼 있습니다. 2만 원 이상 사용하게 될 시에는. 그런데 그러면 지역에서 이제 지역 주민들을 위한 의료기금이 이제 잠깐 전입해왔던, 군생활 동안 전입해왔던 장병들의 치료비 목적으로 또 나가야 되는 거죠. 이거는 형평성의 문제도 발생할 수가 있고요. 그런데 의무복무 장병의 경우 군에 갔다 오신 분들은 알겠지만 아프면 제일 먼저 듣는 말이 그걸 겁니다. 기다리라고. 지금 군 병원 알아보고 있으니까 거기 네 차례 오면 데려가 줄게 라는 말을 제일 많이 들으셨을 거예요. 근데 그러다가 더 아파지는 애들이 너무 많습니다. 더 큰 병을 얻는 애들이 너무 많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장병들이 요새 아프면 그냥 나가겠다고 얘기를 합니다. 요새 이건 거의 막질 않아요. 지휘관들이. 나가겠다고 이야기합니다. 근처에 있는 병원에 가서 내가 내 돈 내고 치료받겠다라고 하면 지휘관들은 좋다구나 하고 내보냅니다. 근데 기본적으로 군에서 외부 병원을 이용할 수 있는 경우는 군내 병원에서 적절한 치료가 이루어지지 않을 경우에만 외부로 내보내게 되어 있습니다. 근데 이걸 지휘관들이 지휘 부담 안기 싫으니까 빨리 병원 가서 치료받으라고 내보내버립니다. 왜? 그리고 그렇게 하면 애들이 다 그 얼마 안 되는 뭐 내년에 월급이 오른다고 하지만 그 월급 오른 게 뭐 적절한 액수는 아니지 않습니까? 애들이 노동한 거에 비해서. 그런데 내가 아프면 내 병원비도 내가 따로 내야 되는 거죠. 그리고 실질적으로 군에서 아파가지고 나온 친구들이 제대하고 아니면 휴가 때 잠깐 병원 가서 입원하거나 했을 때 드는 병원비 부담이 너무 큽니다.
군 내에서 군 생활을 하면서 겪게 되는 질병들은 대부분 그 병역의 의무를 다하기 위해서 활동을 하다가 걸리는 병입니다. 감기가 걸려도 국가 탓이고요. 폐렴이 걸려도 국가 탓이고 뼈가 부러져도 저는 국가 탓이라고 생각합니다. 왜? 국가에서 군대 병역의 의무를 수행하라고 해서 데려왔기 때문에. 그렇다면 국가는 데려온 아이들을 안보태세 유지를 하기 위해서도 장병들의 건강을 책임져야 한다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이거에 대해서 부수적인 비용을 아이들에게 청구할 게 아니라, 부모님들에게 청구할 게 아니라 국가가 부담을 해야 된다라고 생각하는 겁니다. 왜냐하면 군 병원에서 적절한 치료가 이루어져서 애들이 대기 없이 치료받으면 전액 무료입니다. 군에서는 MRI를 찍어도 무료고요. 의료보험상에 보장되지 않는 어떠한 치료를 받더라도 국가에서 다 보장해줍니다. 군내 병원에서 치료를 받으면. 근데 군 외부에서 치료를 받으면 수백 수천만 원의 돈을 내가 내고 치료를 받아야 됩니다. 이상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제 의견은 군 장병들이 어디서 치료를 받든지 간에 국방부가 다 무료로 해줘라. 국가가 다 무료로 해줘라. 저는 이게 맞다고 봅니다. 그리고 외부에서 진료를 받는 장병들이 문제다라고 하지 말고, 너네가 아파서 꾀병 부리고 훈련 빠먹고 싶어서 밖에 나가고 싶어 하는 거 아니냐라는 식으로 매도하지 말고, 군 병원이 자체가 보다 안전하고 신속하고 서비스의 양적 질적 수준을 향상시켜라 라는 의견을 제시하고 싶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안건은 좀 이제 한 가지 좀 여쭤보고 싶은 게 있는데, 혹시 군인연금으로 생활하고 계신 분은 안 계시죠? 부모님이 군인연금을 받으셨거나. 제가 좀 민감한 거라서 <laughs> 혹시 없으시죠? 없으시면 저 진행하겠습니다. <laughs> 네, 군인연금기금의 퇴직급여입니다. 고급 군인들의 연금은 과연 황제연금인가? 액수가 너무 높습니다. 이 사업은 군인이 퇴직 또는 사망 시에 적절한 급여를 지급함으로써 군인 및 그 유족의 생활 안정과 복리 향상에 기여하기 위한 사업입니다. 맞는 사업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왜냐하면 국방의 의무를 다하고 병의 의무를 다한다는 건 굉장히 힘든 일이니까, 그걸로 인해서 희생돼야 되는 게 많으니까 우리 사회가 국가가 보전해야 되는 부분은 분명히 있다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군인연금법 제39조에 의거하면 군인의 부담금은 매 회계연도의 그 보수 예산 1000분의 70에 상당하는 금액으로 한다. 7%를 내라는 거죠. 그리고 군인연금법 제39조 2 보전금에 보면 기여금과 부담금으로 충당할 수 없는 경우에는 국가에서 보전금을 내주라 라고 하는 법이 되어 있습니다. 그러나 보시면 액수가 꽤 상당히 많이 큽니다. 지금 보시면 2016년도에 한 2조 6천억 원 정도가 써였고요. 내년에 요구한 거는 한 2조 9천억 원 정도가 지금 요구를 했습니다. 그래서 보시면 근데 이 2조 6천억 원 정도의 돈에서 2016년 당시에 개인 기여금이 551억 원에 불과합니다. 엄청난 액수가 차이가 많이 나는 거죠. 여기서 국가 부담금과 보전금 합계가 한 2.3조 정도 들어갑니다. 2조 3천억 원 정도가 들어갑니다. 그러니까 내는 기여금에 비해서 너무 많은 돈이 국민들 세금으로 들어가고 있다. 근데 이게 왜 문제냐?
수입 구조가 문제라기보다는 지출 구조가 너무 큰 문제가 있습니다. 군인연금이 공무원 연금이나 사학연금과 비교했을 때 굉장히 이른 시기에 수급을 합니다. 군인연금은 19.5년을 복무하면 전역하자마자 바로 연금을 받습니다. 그러니까 딱 20년만 근무하고 나오면 바로 연금을 받습니다. 꽤 많은 액수를. 공무원 연금도 보시면 수급 최소 복무기간은 20년인데 지급 개시 연령은 65세입니다. 그러니까 이분들은 20년을 하자, 뭐 보통 공무원분들이 40년 꽉꽉 채워서 나오시겠지만 그렇지 않다라고 해도 이분들은 65세가 되어야 받을 수 있기 때문에 공무원 연금에서 나가는 게 65세가 되신 분들 대상으로 나가죠. 근데 군인연금은 제가 20살에 입대를 해가지고 40살에 제대를 하면 군인연금이 나옵니다. 한 달에 뭐 만약에 장교로 들어갔다 그러면 한 달에 한 130, 40 정도는 나옵니다. 한 달에 꼬박꼬박 꽤 많은 액수가 나오죠. 그래서 너무 이른 시기에 수급이 시작되기 때문에 20년만 하고 나와버리면 다 연금을 받기 때문에 이 연금기금의 지출 구조가 불안정해질 수밖에 없는 구조를 가지고 있습니다. 애초에. 그래서 또 재직기간 20년 기준으로 해서 수익비를 비교해보면 군인연금이 1.87배입니다. 국민연금이 1.19배, 공무원 사학연금이 1.37배인데 군인연금이 1.87배입니다. 다른 연금에 비해서 거의 50% 넘는 수준의 돈을 더 받고 있는 거죠. 그래서 이제 또 좀 세부 내용을 보시면 2015년 기준으로 봤을 때 수령자의 평균 금액이 214만 원으로 공무원 연금 평균인 219만 원에 비해서 조금 적은 수준입니다. 공무원 연금보다 작아요. 전체 평균을 봤을 때. 근데 평균 금액을 상회하는 214만 원 이상을 받는 사람의 수가 87,134명 중에 50,404명입니다. 57%가 평균보다 많은 돈을 받아요. 그리고 여기에 나와 있지 않지만 150에서 200 사이에 있는 분들이 나머지 한 30% 정도 됩니다. 그러니까 양극화가 굉장히 심한 거예요. 이 군인연금 내부에서도. 못 받는 사람은 정말 뭐 한 30만 원, 40만 원 수준으로 국민연금과 비슷한 수준을 받는 군인분들도 계시고, 아예 대장계급 같은 경우는 430만 원 이상을 받습니다. 430만 원을 받는 게 아닙니다. 430만 원 이상을 받습니다. 그리고 대장계급이신 분들은 430만 원씩 연금 받으시면서 자문으로 들어가십니다. 지금 뭐 국방부 장관 하시는 분 같이 어디 자문으로 들어가서 고액 자문을 받, 재취업률이 대장계급의 경우는 90%가 넘어요. 제대하고 다 취업합니다. 어디로든. 그리고 연봉도 굉장히 많이 받으시고 연금도 굉장히 많이 받으십니다. 이건 문제가 있지 않느냐. 그래서 2015년 통계에 따르면 최고 수준이 361만 원 이상으로 잡는데 361만 원 이상 수급자가 5,374명이고요. 이게 전체의 6%인데 군인연금 10%를 가져가십니다. 그리고 300만 원 이상 수급자가 28%인데 전체 지출의 40%를 가져가세요. 너무 많이 받습니다.
그래서 개선 방안으로는 이미 2009년도에 군인연금이 수령 시기, 수급 시기를 65세로 미뤄라. 이 이야기가 계속 나오고 있습니다. 지금 거의 뭐 이명박 정부 때부터 나왔으니까 이거는 보수 진보를 막론하고 다 제기하고 있는 문제점인데 10년이 지났음에도 불구하고 연금 수급 연령 조절이 안 돼요. 연령 수급 이거를 조절 안 하는 이유로 국방부가 뭐라고 이야기하냐면 군인은 사회적 약자다. 제대하고 나면 이 사람들이 어디 가서 취업을 하겠느냐. 취업할 데 없다. 그러니까 국가가 보존해 줄 수 있을 만큼 보존해 줘야 되고 보호해 줘야 된다라고 논리를 펼칩니다. 근데 군인연금 내에서 양극화가 굉장히 심하고 사실 20년 이상 복무하신 분들은 이제 장교로 치면 중령이거든요. 중령 이상쯤 되시는 분들은 제대하고 취업하시는 퍼센테이지가 70, 80%가 넘어요. 근데 연금을 못 받는 위관 계급이나 부사관 계층들은 보면 취업률이 40% 밑으로 떨어집니다. 그러니까 평균 내면 57% 정도가 나오는데 이거는 연금을 아예 못 받는 분들이 재취업이 어려운 거지 연금 받는 정도까지 하신 분들은 어딜 가도 전문성을 인정받기 때문에 다 재취업을 하세요. 그러면 이거는 문제가 안 되는 거죠. 이른 수급시기라고 하는 게 문제가 안 된다는 거죠. 20년 복무하고 중령으로 제대하면 재취업이 되는데, 그러니까 군인연금을 이렇게 해서 계속해서 높은 수준을 유지할 게 아니고 사회에서 이러한 연금을 못 받는 사람들에 대한 재취업률을 높여주고 중령으로 제대하더라도 중령으로 제대하면 45쯤 되거든요. 20년 복무하고 제대하면 45쯤 한창 일할 때지 않습니까? 그럼 이 사람들 일하게 해주라는 거죠. 그래서 일자리를 만들어주고 그 부분에서 경제적 창출을 해야 되는 거지 연금으로 계속해서 보존해주는 것은 잘못된 게 아니냐. 보통 중령 제대하면 한 200만 원 받으십니다. 그러니까 이 잘못된 거죠. 굉장히 많은 액수인 거죠. 200만 원이면 평균이고 공무원 연금보다도 높은 거죠. 20년 복무하고 받았을 때. 그래서 제 의견은 이렇습니다. 일단 수급 연령을 올리고요. 그리고 초고연금을 받으시는 분들에 대해서는 상한제를 도입을 하고 또 연금을 받지 못하는 사람들이 제대했을 경우에는 적절한 일자리를 찾아주는 일자리 정책을 해라 라는 게 제 의견입니다. 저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